안녕. 날 보는 친구들은 물어봐. 너 키가 몇이야? 이거 말 안 해줄 수도 없고 말해줄게. 놀라긴 뭐 그리 놀라. 그리고 너는 말하지. 나도 좀 작았으면 좋겠어. 그럼 나랑 키 바꿀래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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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대답을 안 해 이 친구야? 나처럼 키가 작은 사람들의 마음을 너는 몰라. 언제나 키 큰 너의 발걸이 모두 높은 공기 맡아보고 싶고 못 살 땐 길이 걱정하지 않고 가끔 다른 사람 정수리도 보고 싶어. 그래도 귀엽잖아. 그럼 나랑 키 바꿀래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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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대답을 안 해 이 친구야? 나처럼 키가 작은 사람들의 마음을 너는 몰라.